이번 영상은 노트북 드라이버 설치하기입니다. 각 노트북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드라이버 다운로드를 제공하고 있는데 쓸데없는 것도 있고 또 생각보다 뭘 받아야 하는지 헷갈리기도 합니다. 최신 버전이 아닐 수도 있고요. ASUS 노트북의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지만 피씨, 즉 데스크탑이나 대부분의 노트북의 필수 드라이버는 비슷비슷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윈도우 십일을 설치하고 재부팅을 하면 우리가 늘 접하는 익숙한 화면을 만나게 됩니다. 모든 게 완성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죠. 인터넷이 연결이 돼야 윈도우 십일 업데이트도 하고 내 노트북에 맞는 칩셋 드라이버부터 필수로 필요한 드라이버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트북에 필요한 필수 드라이버는 일. 최우선으로 무선랜 드라이버를 설치합니다. ASUS 비보북의 경우 공홈 다운로드에 보면 두 개의 파일이 있는데 리얼텍과 미디어텍, 리얼텍을 설치해도 무선랜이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시간을 많이 낭비하죠. 이럴 때는 미디어텍을 설치하면 됩니다. 인터넷이 연결이 되면 많은 게 해결이 됩니다. 윈도우 십일의 경우 블루투스, 터치패드 등 대부분의 프로그램이 저절로 설치가 되죠. 하지만 미디어텍 드라이버를 놓치게 되는 이유는 모두 표시를 클릭하지 않아서입니다. 이건 정말 에이수스가 실수하고 있는 거라고도 생각하는데요. 모두 표시, 파란색으로 자그마한 글씨 이거를 클릭해야지만 내가 다운받아야 하는 드라이버들이 정말로 모두 표시가 됩니다. 이. 마이 에이수스 관리 프로그램을 설치한다. 발열과 연관된 팬의 속도 조절부터 내 노트북의 상태까지 많은 게 있습니다. 필수 설치. 삼. 칩셋 드라이버. 씨피유에 따라 다르겠죠. 인텔이나 에이엠디로 나뉘죠. 사. 관리 엔진 프로그램. 보통 매니지먼트 엔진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습니다. 오. 아이알에스티, 즉 에스에스디에 관련된 드라이버겠죠. 육. 그래픽 드라이버. 그래픽 드라이버 이름이 인텔, 에이엠디로 붙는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는 꼭 필수로 다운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외장 그래픽 알티엑스 뭐 삼공육공, 칠공, 삼공오공 이렇게 붙는 이름들은 저절로 잡히긴 하지만 최신 드라이버가 아니니 이것도 따로 최신으로 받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노트북에 있는 특수 기능들, 즉 지문인식 등 부가적인 기능을 하는 드라이버는 다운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 컴퓨터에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가 됐는지 확인하려면 왼쪽 시작을 눌러 맨 위 검색에서 장치 관리자를 치고 들어갑니다. 모르시겠다면 제어판을 검색해서 하드웨어 및 소리, 그리고 장치 관리자를 찾아도 됩니다. 장치 관리자 화면이 떴다면 하나씩 클릭을 해봅니다. 노란 삼각형 느낌표가 없다면 설치가 잘 된 거고, 느낌표가 있다면 그 부분을 다시 설치하면 됩니다. 아이엠이었습니다.